안녕하세요, 락교입니다. 오늘은 서울 마포구 신공덕동에 있는 상가주택 경매물건 하나 보려고 하는데요. 감정가는 십이억이 조금 안 되는데 현재 두 번 유찰됐습니다. 칠억 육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죠. 여기는 토지가 아주 작아요. 약 이십 평 정도 되는데 건물은 사십사 평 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최근에 신축한 것 같죠? 굉장히 건물이 깨끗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에 지어졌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있습니다. 근데 층당 평수 보면요, 굉장히 작아요. 한 층당 거의 뭐 열 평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아주 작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주차장 때문에 조금 더 적어요. 일곱 평 정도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요, 지금 현재 일 층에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이백만 원이 있다고 신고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조금 조사를 해보니까 약간 허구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지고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에 신고가 되어 있는데 현재도 이렇게 페인트 칠 공사 중에 있어서인지 일 층이나 지하층은 현재 공실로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여기는 이 층, 삼 층, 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물 뒤쪽에 그런 계단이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한번 자세하게 파악은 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이 주변의 이 시세에 비해서 아주 깔끔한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칠억대에 이런 건물이 괜찮은 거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지하 일 층과 지상 일 층은 이제 임대로 상가를 주고 나머지 층은 주택으로서 이용을 한다면 뭐 실거주하기에는 좀 좁을 수는 있지만 두 개 층을 쓴다고 한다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 각 층당 한 세대씩 임대를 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긴 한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겉은 번지르르 하긴 한데 내부에는 사람이 현재 없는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건물이 전반적으로 보면요, 공덕역이 더블 역세권인데 여기와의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한 사백 미터도 안 됩니다. 걸어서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리에 현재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막다른 골목에 위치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더 이상 갈 곳이 없거든요. 그럼 이 뒤로 보면요, 여기가 지금 약간 골목길 안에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메인 도로 안에 이 안쪽 골목길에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차량 진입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물론 여기 안에 보면 차량이 들어온 곳도 있긴 하지만 우리 건물에 들어왔을 때는 현재 보고 계신 것처럼 주차를 하기가 쉽지 않다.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차를 하기가 어려운 공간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경차 정도? 그리고 이거는 아마 허가 받을 때 보여주기 식으로 이 정도 주차 공간만 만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뭐 오토바이나 자전거 이런 거는 충분히 주차를 하고도 남겠지만 자동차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겠다 싶은 그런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오천만 원에 이백만 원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제가 여기 조금만 찾아봐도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곳이 이 메인 상권 근처에 있는 안쪽 골목인데요. 그러면 이쪽 앞에 있는 상권 보면요, 평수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메인 상권 일 층인데도 이천에 백이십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는 오천에 백이십이죠. 심지어 일곱 평, 평수도 적은데 오천에 이백만 원은 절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주변으로 보시면요, 백사십만 원, 이 위쪽도 백사십만 원이고요. 진짜 메인 상권 요 앞에도 보면요, 이백만 원 정도 받아요. 안쪽 골목에 위치하고 있는 이 상권 자체가 그렇게 이 정도까지는 활성화되지 않았다고 생각이 든다면 이백만 원은 절대 받지 못하는 수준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여기 상권과 비교를 해봐요. 여기는 지금 봐도 사람 엄청나게 많이 다니는 것 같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곳은 일반 사무실로 이용하기에도 조금 적합하진 않긴 하겠지만 월세 이백만 원은 절대 아니다. 그래서 월세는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 받지 않을까 싶고, 차라리 이곳을 각 층당 주거 형태 공간으로 쓰는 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수익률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건물만 보면요, 깨끗하고 깔끔해 보이긴 하는데 내부에 완성이 다 됐는지 이런 부분까지 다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이는 그런 물건이라서, 그래도 이 마포 안에서 칠억대로 사 층 건물, 물론 토지는 이십 평밖에 안 되지만 이 정도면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물건이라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물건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